아, 깜짝이야. 안녕하십니까, 두얼탱입니다.
돌탱입니다.
두얼탱이.
오늘 당신들의 미래.
<laughs> 네, 그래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밥 먹으러 가려고요.
어디로 갈 거야?
저 그 뭐지? 전지적 전참시 그 이영자 레시피, 휴게소 레시피 거기 한 번씩 다 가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거든. 일단 오늘은
코털 나왔어.
좀 가까운데 그 서울 만남의 광장에 소머리 국밥도 있고, 그리고 또 가까운 데가 안성의 소떡소떡 그 소세지 떡 꼬치 그것도 있는데,
그러니까 저희가 원래는 그 자동차 컨텐츠를 위해서 오늘 이제 연습 삼아서 이제 촬영을 하려고 하다가 그래서 찍는 김에 뭐 이 친구가 소떡소떡 먹고 싶다고 하니까, 그리고 저희 지금 아마 저 빼고는 다 점심을 안 먹었을 거예요.
맞아.
우리 맛있게 먹어보고 또 어떤 그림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한번 뭐 저희끼리 알아서 찍어보긴 하겠습니다.
맞아요. 네. 네. 네.
가자.
네. 시동 부릉부릉 가자.
멈추지 않고 달려갈 거야 베이비. 그곳에 파란 하늘 보여주고 싶어 베이비.
내 손 한번 꼭 잡아주겠니 베이비. 우리 오늘을 얼마나 손꼽아 기다렸나.
지는 더위도 나는 좋아, 다른 태양도 좋아. 이렇게 너와 달리고 있는데
어쩌면 우리 사랑 후끈 달아오르고 조금만 조금만 더 빠르게.
창을 열어 소리쳐봐.
아니 근데?
엄청 리포터 같다.
근데 진짜로 우리 한 명 못 먹어?
아, 그래?
응.
이거 좀 들어봐.
아니 나는 밥 먹고 와서 괜찮은데 둘이서, 아니 셋 중에서 못 먹으면 어떡하려고 그래?
우리 둘 중에 못 먹지.
왜 셋이야? 둘이지.
아, 둘 중에 하나야?
왜 자꾸 우리를 엮어?
아,
야, 모든 스태프들은 11시.
저 약간 불공평한 것만 우리가 다 하고
그래야지. 오,
제가 못 먹었으면 좋겠어.
게임 뭐 할 건데요? 나한테는 얘기해줘봐요.
어?
나한테는 얘기해줘봐요.
소떡소떡. 소떡소떡 사가야 돼.
아, 나 잠깐만. 나 화장실. 아, 잠시만, 화장실.
화장실 들어갔다 와.
이거를?
어. 왜 자신 없어?
아니 이거 이렇게 보여줄 거 아니잖아.
아, 자신 있어? 아, 자신 있어?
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.
돌면서 찍어.
결국은 게임 없이 그냥 다 먹기로 함.
<laughs> 준비를 안 했어. 핫밥 먹을 사람?
해물통통바.
없어.
해물통 없어요?
고추맛바 하나랑요. 자리에를 안.
자, 저희의 좋은 그림은 이렇게 탄생이 됩니다. 근데 나 이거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아. 안 먹어봐도.
그치? 우동 진짜 맛있다.
소떡이야?
그 정도 아니지 않아?
이 소스 진짜 맛있다.
너 리액션 좋다.
이 소스가 진짜 맛있다. 맛없어 너는?
냉정하게 얘기해줘.
아니 맛이 없진 않아. 그냥 이게 막
와 정도는 아니라는 거야.
그렇게 특별할 정도의 맛일까? 초등학교 앞에 가도 먹을 수 있는 맛?
어.
굳이 안성까지 안 와도. 나는 음식점이나 음식 리뷰하면은 업주들이 진짜 싫어할 것 같아.
근데 얘는 뭐 먹을 때 이런 맛일 줄 알았어.
재수없어?
맛없다고 느껴지는 느낌인 거지. 그럼 여기서 결론은 진짜 너는 이걸 먹기 위해서 여기를 다시 한번 올 것 같아?
오다가 먹을 수는 있는데.
나는 근데 이거를 누구한테
나왔다 박사님.
먹여주기 위해서 여기 데리고 올 것 같긴 해.
그거는 있어.
난 서울에서 이거 먹으러 안성까지 올 수 있는 가치는 있다고 판다. 근데 먹다 보니 배부르네.
우동 잘하네 여기. 끝.
그게 중요한 거요.
이거 안 먹어 슈크림?
네, 저는.
없어?
I was hanging by a thread.